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이 아빠입니다. 사랑이 어딨냐고요? 뭐 좀 사러 갔어요. 아빠한테 잠깐 기다리래요. 아주 맛있는 새로운 피자가 나왔다고요. 조금만 기다리래요. 아니 과연 어떤 피자길래? 아빠 궁금한데요. 어떤 피자길래? 아 궁금해 궁금해.
아빠 나왔어!
왔구나. 피자 그래서 사왔습니다. 새로운 피자, 맛있는 피자. 유후! 우와 여러분 맛있는 피자가 왔습니다.
맛있겠지?
짜잔. 잠깐만. 근데 피자가 이렇게 안 뜨뜻해?
아, 열어보면 알지 않을까? 이게 어린이들이 먹기 좋은 피자래.
자, 어떤 피자길래? 아, 어린이 피자.
어.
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짜자자잔. 어? 잠깐만. 여러분, 이게 뭐야, 잠깐. 어? 젤리야, 젤리.
맞아, 바로 젤리 피자야.
젤리 피자, 피자 젤리.
응.
와, 근데 여러분. 와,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와, 냄새 진짜 좋다, 이거. 응? 아, 과일 향이 엄청나는데요.
<laughs> 아주 대박스.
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피자야, 피자. <laughs> 야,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 안에 정말 다양한 젤리들이 있는데 모양이 딱 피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젤리예요.
젤리들.
사실 피자 젤리 하면 좀 작은 피자, 뭐 조각 피자 이런 거 팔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아주 큰 피자예요. 아빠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와. 자, 지금부터 한번 <laughs> 피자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pizza.
쭉, 우와, 우와, 여러분 이게 다 젤리야, 젤리, 젤리, 젤리.
우와! 우와! 젤리, 젤리, 빨리 꺼내보자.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유후!
짜잔!
우와, 곰 젤리도 있고 여러분 여기 보니까 정말 <laughs> 다양한 <laughs> 젤리들이 있어요.
우와! 여기 곰젤리도 있다.
요거는 보니까 아주 맛 좋은 산딸기 젤리 같아요. 이거는 곰 젤리.
곰돌이 먹어볼게요.
응. 와, 와, 역시 젤리 너무 맛있어.
우리 저녁은 피자 젤리.
피자 젤리. 여기 보니까 계란 젤리 아빠 먹겠다. 계란 젤리. 계란이 하나 딱 들어있어. 가운데 그냥 딱 박혀 있어요.
가운데 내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사랑이가 계란 젤리 먹고.
내가 샀으니까 피자.
이게 치즈라고 해서 이렇게 딱 올려놓은 거야. 치즈, 치즈, 치즈. 그렇게 달지 않고 맛있는데?
이거 되게 부드럽다.
완전 부드럽지? 피자의 토핑처럼 여러 개의 젤리를 이렇게 딱 놔뒀네요.
아빠 이거 먹어봐.
이건 뭐야?
사과 같은데?
이거 피망. <laughs> 피망, 피망.
아! 아!
있잖아. 피자에 피망 있는 거 아시죠? 피망.
피망, 피망.
피망도 맛있고. 그리고 보니까 사랑아, 여러분 피자를 먹다 보면 이 피자 도우 가생이가 치즈가 있잖아요. 근데 노랗게 치즈처럼 생긴 거 요거 뭡니까? 요거.
이거?
예.
바나나.
아! 여러분 여기 <laughs> 바나나 있어. 바나나 젤리, 바나나 젤리. 오, 바나나 젤리.
바나나 맛 확 난다, 확 난다. 와,
아니, 이거 진짜 대박인데?
완전 바나나 맛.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너무 맛있어. 어? 근데 여기 보면 여러분,
피자 안에 피자!
피자 안에 피자가 이렇게 피자 속에 피자가 또 한 판씩 들었네. 작은 피자가.
그러니까 요거.
<laughs> 그 피자.
이게 원래 네 조각으로 되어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아니고 그냥 한 판을 먹은 거야. <laughs> 피자 젤리 한 판만 있으면은 그냥 온 식구가 다 먹을 수 있겠네. 응?
한 달치 간식.
사랑이 한 달치 간식 젤리. 그러니까 여럿이서 같이 먹을 때는 이거 피자 젤리 한 판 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도 간단해요. 아주 그냥 편의점에서 바로 구입할 수 있어요.
편의점에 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이런 피자 젤리가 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 1, 2, 1, 2, 3, 4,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다!
오, 피자 젤리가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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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다!
맛있다!
오, 피자 젤리 맛있다!
피자 젤리가 맛있다!
다 먹어버릴 거야!
못 먹어봤네?
와, <laughs> 아니 맛있다, 야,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와, 여러분 정말 다양한 맛의 <laughs> 피자 젤리 한 판을 한번 여러분들 한번 가족과 함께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자는 또 피자가 있어요.
여러분 꼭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근데 단점은요, 자꾸 떨어져.
네. 저기 뭐 하세요?
<laughs>
올리세요, 빨리.
자, 여러분들도요, 피자 젤리 꼭 한번 맛보길 바랄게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뭐 주워 먹으면 되지 뭐.
그래, 빨리 난 치워야지.
역시 맛있다. <laughs> 맛있어. 아, 바나나가 맛있네, 바나나.